삼성전자가 영국 런던 시내 중심부에 다양한 모바일 제품 체험부터 구매 서비스까지 한 번에 가능한 삼성 익스피리언스 스토어를 확장 오픈했습니다. 삼성 익스피리언스 스토어는 런던 옥스퍼드 스트리트에 위치해 있으며 지난 이천십사 년 삼월 이백 제곱미터 규모로 건물 일 층에서만 운영했는데요. 이번에 지하 일 층을 포함해 총 오백이 제곱미터로 확장한 것입니다. 옥스퍼드 스트리트는 삼백여 개의 상점과 레스토랑이 밀집해 있고 하루 평균 오십만 명의 방문객들이 찾는 유럽 최대 쇼핑의 중심지입니다. 삼성 익스피리언스 스토어는 스마트폰뿐만 아니라 태블릿, 웨어러블, 모바일 액세서리 등 모든 갤럭시 스마트 기기를 한자리에서 체험하고 구매까지 가능한데요. 갤럭시 스마트 기기의 사진과 음악, 게임 등을 직접 체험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돼 있습니다. 하드리안 바우만 삼성전자 영국법인 전무는 새롭게 탈바꿈한 옥스퍼드 스트리트의 삼성 익스피리언스 스토어를 통해 영국인뿐 아니라 런던을 방문한 관광객들에게도 더욱 다양한 갤럭시만의 경험을 제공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